자, 뭐야? 어? 방금 넘어갔지? 자, 세 문제죠, 여기도? 그죠? 네, 요거 하고 좀 쉴게요. <clears throat> 자, 지금 fx가 나와 있는 상태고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생각을 해야 될 게 첫 번째가 n분의 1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이걸 먼저 발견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항상 뭐가 없어요, 지금? n분의 k와 n분의 1이 있어야 되는데 n분의 1이 없어요. 그리고 사실 여기 조금 찝찝하게 이상한 게 있죠. 네, 그래서 얘를 분모 분자를 n으로 나누겠습니다. 분모 분자 n으로 나눠주면 1 플러스 n분의 k에 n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 녀석이 x로 치환이 되면서 이 녀석은 dx로 치환이 되는 형태가 되겠죠. 깔끔하겠죠? 그래서 식으로 다시 써주면 integral 0부터 1까지 1 플러스 x분의 1 f prime x의 dx 이렇게 바뀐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겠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f prime x를 이제 어떻게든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에 2의 x승, 지금 이게 피적 fx인 거지. 맞니 얘들아? 그러면 얘를 미분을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미분하려면 이렇게 하나 써주시고 미분해서 하나 써줄 수 있죠. 이렇게. 네, 그러면 슥싹 슥싹 x제곱 마이너스 1이야. 그지? 그러니까 요 녀석이 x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에 2의 x승 이렇게 되잖아요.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자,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integral 0부터 1까지 x 마이너스 1에 2의 x승 dx고요. 적분해주는 거죠. 그러면 하나 늘어요, 줄어요? 적분해주면 줄죠. 그래서 x 마이너스 2, 2의 x승에 0부터 1까지. 요거 대입 가끔 안 하는 안타까운 친구들이 있어요. 실제로. 실제로, 그지? 우리 상범이 가끔 이거 안 하지? 대답해봐, 상범아. 급하잖아, 우리, 그지? 이거 가끔 대입 안 해. 왜? 어떤 것들은 막 대입하면 다 뒤져버리니까. 대입하셔야 됩니다, 얘는. 그죠? 상범이 안 한 적 있지? 그치, 있을 거야. 그게 오늘이 마지막이어야 돼. 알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예요. 문제가 참 길어요. 그죠? 자, 근데 일단 볼게요. 정의역이 0부터 파이인 2 sin x. 괜찮네요. 저기까지만 보니까. 대답해줘요. 괜찮잖아요. 2 sin x니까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생겼겠죠? 자, 얘가 y는 t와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을 AB라고 하지. y는 t가 이렇게 있나봐. 자, 서로 다른 두 점을 AB라고 하지. 자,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선생님 B라고 해볼게요. 이런 상태고요. 진짜 너무한다. 내가 나중에 부정전화 보여줄게요. 오늘 진짜 한 20통 오는 것 같아, 진짜 오늘도. 내 여론이 그렇게 중요한가? 난 투표했는데? 아, 한 줄 알고 전화하나? 자, y는 t와 만난 서로 다른 점 AB라고 하고 AB의 길이를 GT라고 하자. 자, 여기를 GT라고 하죠. G't가 마이너스 2가 되도록 하는 실수. 자, 봐봐, 얘들아. <clears throat> 야, 이거 신기하다. 이 길이 성분을 뭐에 대해서 표현해요? 이 길이를? T에 대해서 표현하래. 근데 잘 들어야 돼, 이 얘기를. 이 길이 어떻게 구하지? 요 X좌표와 요 X좌표의 차가 필요한 거지. 무슨 냄새가 나야 돼? 약간 역함수 냄새가 나야 되는 거야. 왜? 이 길이를 뺀 함수지. X좌표와 X좌표를 빼서 만든 함수라고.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X좌표와 X좌표를 빼서 함수를 만들어서 미분을 해서 그 다음에 뭐 어떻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약간 역함수 냄새가 나야 되는 거야. 근데 이거 역함수 존재 안 하잖아. 너무 어렵잖아. 그지? 그러면 함수가 필요한 거야. 자, 선생님이 요 얘를 HT라고 잡을게. HT. 여기를. 오케이? 여기를 뭐라고 잡자고? HT라고 잡을게. 아니면은 잘 봐요. 아니면은 여기가 2분의 파이잖아? 그치? 맞아, 얘들아? 여기 길이가 뭐지? 여기 길이가 2분의 GT지. 아, 이것도 괜찮을 것 같다. 아, 너무 내가 너희들하고 눈높이 안 맞는 풀이를 하려고 했던 것 같아. 눈높이 맞출게. 여기 2분의 파이지. 반. 자, 여기 2분의 GT지. 그러면 여기를 뭘로 표현할 수 있어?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 아, 그럼 여기를 뭐라고 표현할 수 있어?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GT라고 표현할 수 있지.
X 성분을 함수로 이제 표현을 했지. 얘를 저기다 집어넣으면 얘가 된다는 거지. 집어넣어야지. 자, 2 사인에다가 집어넣었더니 뭐가 됐다고? T가 됐다고. 근데 그럼 얘는 뭐야? 2 사인, 2 코사인, 2분의 GT 아니야? 얘가 T지. 자, 요런 관계식을 하나 찾았어. 이제야 미분할 수 있겠다. 그지? 됐지? <clears throat> 여기까지 다들 이해됐지? G'T가 마이너스 2가 되도록 하는 실수 T. 실수 T는 이건 Y좌표야. 그지? 얘를 K라고 했을 때 Y는 K와 곡선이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을 각각의 오! 자, 가자. 이거 이제 미분해야지. 그래야 G'T가 나오지? 자, 미분해주면 어떻게 돼? 2 마이너스 2 사인 2분의 GT 곱하기 G'T 요렇게 되나요? 저 2 없어지나요? 안 없어지나요? 2 없어지지 않아요? 여기? 맞아요, 여러분들? 대답 좀. 그러면은 지금 G'T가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 2인 거지. 그지? 그러니까 사인 2분의 GT가 뭐야? 2분의 1인 거지. 그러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6분의 파이가 되는 거지. 그러면 GT가 뭐가 되는 거야? 3분의 파이가 되는 거지. 야, 그럼 여기가 뭐가 됐어? 3분의 파이가 됐어. 여기는 뭐가 돼? 3분의 2파이가 되겠지. 그러면 K의 값, 얘를 찾으라는 거잖아? 대답해줘. 여기가 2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루트 3인가? 어쨌든 될 거 아니야, 그런 식으로. 그러면 문제에서 얘기하는 거 뭐냐면, 얘와 만나는 서로 다른 점에서 각각 접선을 그려요. 접선 긋고, 여기서 접선 그리고 여기서 만나겠죠, 이렇게. 그럼 내한테 원하는 거는 결국 요 영역의 넓이를 지금 구하라는 거잖아. 그치? 그럼 얘 완벽한 대칭을 이룰 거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구해주면 되겠지? 대답해봐. 그럼 요 직선의 방정식 찾아야 되겠다. 오케이. 자, 그럼 여기 기울기 어떻게 돼요, 이거? 자, y는 2 sin x죠?
맞나요? 미분하면 y prime은 2 코사인 x고요. 여기다가 60도 대입하면 이제 2분의 1 되니까 얘가 1 되죠, 1. 맞아요? 요거 기울기 1짜리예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3분의 파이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루트 3이죠? 60도 집어넣으면. 요 점의 좌표가 3분의 파이 컴마 루트 3이라고요. 자, 그럼 저 직선의 방정식 y는 x 마이너스, 이상한데? 기울기 1 맞아? 맞지? 3분의 파이 플러스 루트 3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요게 직선이고 아래게 2 sin x죠? 자, 그럼 피적분 한번 잡아주면 0부터 3분의 파이, 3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까지 x 마이너스 3분의 파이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2 sin x dx의 몇 배? 2배. 요거 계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습니까? 넘어갈게요. 자, 지금 1보다 큰 양수 A에 대하여 이거의 역함수를 gx, 이거 역함수 있나봐요. 얘들아, 역함수 있나봐. 역함수를 gx라고 하고 x좌표가 양수인 점의 x좌표를 k라고 하자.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 함수는 기함수입니다. 여러분 보이세요? 자, 이 함수 무슨 함수라고요? 선생님 제 눈에 제일 먼저 띄는 건 일단 기함수야. 0,0을 지나가는 그런 기함수라고. 자, 일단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 어떻게 생겼는지 난 모르거든? y는 x가 있어. 기함수니까 일단 얘가 0,0을 지나갈 거 아니야, fx가. 그지? 그럼 fx를 그려볼게. 이렇게 그려보면 이렇게 생겨먹었겠지, fx가. 콜? 그럼 gx도 있을 거 아니야. 자, 증가함수니까 이렇게 증가함수라고 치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어차피 제 증가함수라고 x가 무한 들어가면, 잠깐만.
이 역함수가 있어? 있으니까 있다고 했겠지. 신경 쓰지 마. 있으니까 있다고 한 거야. 알겠지? 알겠냐?
네.
자, <laughs> fx고 얘가 gx라고 할게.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지금 요 넓이죠. 자, 원하는 게 이거예요. 원하는 게. 됐어요? 오케이? 자, x좌표가 양수인 점을 k라고 하죠. k라고 하죠. k. 이렇게 잡은 거죠? 정리됐습니까? 네, 그럼 첫 번째 식 하나 쓰겠습니다. fk는 뭐예요? K예요. 오케이? 그러면 루트 1 플러스 k의 제곱분의 ak가 뭐라고? K니까 안녕. A는 루트 1 플러스 k 제곱이다. 이거 하나 건졌어요. 됐습니까? 네, 저거 하나 건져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2라는 적분값을 이용해줘야 되는데 이게 지금 역함수죠. 일단 얘부터 좀 고쳐줘야 되겠어요. 자, 다시 쓸게요. integral 0부터 k까지 f'(x) 곱하기 x dx 이렇게 되나요? 아, g'(x죠. 자, 볼게요. F'(gx) 곱하기 g'(x는 x다. 이거 아시죠? 맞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오, 이제야 대답을 하네. 오, 침묵 시위하는 줄 알았잖아. 자, <coughs> 미안해요. 자, 그러면 f prime, 자, 얘 분의 1은 gx죠, gx. g prime x. 아, 얘가 x의 g prime x dx죠. 그쵸? 그럼 이걸 부분적분을 해도 되고 치환적분을 해도 됩니다. 결과는 똑같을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선생님이 원하는 건 뭘 했으면 좋겠다? 치환적분 해도 됩니다. 알겠어요, 여러분들? 근데 그럼 한 바퀴 돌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치환적분을 하면은 x를 ft로 치환하라는 거거든? 선생님이 역함수의 정적분은 치환적분이 좋다라고 얘기를 했잖아. X를 ft라고 치환을 해볼게. 여기는 x를 ft라고 치환한 거야. 그러면은 이 식이 어떻게 바뀌나 잘 봐. integral x가 0일 때 t도 0이지. X가 k일 때 t도 k거든. k, k 0, 0 지나가니까. 그 다음에 x 대신 ft 집어넣지.
대답해야 돼. 그 다음에 g prime x, g prime 뭐야? ft. 됐어? 그 다음에 여기서 dx는 뭐야? f prime t dt거든? F prime t dt 이렇게 돼요. 됐어요? 네. 얘가 혹시 뭔지 자신있게 대답할 수 있는 사람? 1. 아까 니네가 우겼잖아, 나한테. 1이라고. 그래, 안 그래? 선생님은 뭘 추천한다고? 치환적분을 추천한다고. 이렇게 예뻐진다고. 알겠지? 자, 그러니까 얘가 1이 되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몇이래? 2래. 에이? 자, 그러니까 얘가 원초하는 게 뭐야, 얘들아. 요 영역의 넓이가 딱 몇이라는 거야, 지금? 2라는 거지. 어떻게 하자는 거야? 아, 그럼 적분해야, 값을 찾아야 돼. 저희까지 해석이야, 지금. 아무것도 한 게 없어, 선생님, 지금. 그치? 해석만 했지, 지금. 나 뭔가 풀어놓은 줄 알았다, 야. 해석했지? 저기가 2라는 거 이해됐어, 다들? 0부터 k까지 적분해주면 2다 라고 됐어. 자, 이제 실제 적분을 해야 돼. 실제 적분을 해주면, <coughs> integral 0부터 k까지, 1 플러스 x 제곱분의 ax dx지. 얘가 몇이라고? 1에 2. 되었니? 되었니? 근데 얘들아, 이거 적분하기 어려워, 쉬워? 이거 쉬워. 잘 봐. 이거 a 앞으로 빼. 응? 응. 양변에 2 곱해봐. 이렇게 되지. 어? 이거 적분하면 이렇게 되지. 이렇게 되잖아. 선생님 어떻게 하셨어? 이거 미분하면 이거 되잖아. 알겠어? 자, 이렇게 됐지? 치환적분 뭐 한 거야, 머릿속으로. K 집어넣어주면 루트 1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0, 1 A분의 4래. 근데 얘가 뭐야? 얘가 A네. 그럼 A제곱 마이너스 A는 4. 뭔가 문제가 있네.
너무 빨리 했나? 맞는데, 적분. 0부터 k까지 ftdt는 2. A가 안 예쁘네. 뭐라고? 적분을 잘못했다고?
그런 건 아니고요.
이거 미분하면 저거 안 돼? 되는데?
미분하면 루트 1 플러스 x제곱분의 x.
아, 이 상태가 된다. 여기가, 잠깐, 여기가 2다. 요거 적분하면 요거지. 요거 미분하면. 요게 맞는 거지. 앞에 2분의 1이 붙네, 또. 그치? 자, 요렇게 할게요. 0부터 k까지 a분의 2. 됐죠? 아까 똑같이요. 똑같이 집어넣어주면 루트 1 플러스 k제곱에 마이너스 1이 a분의 2고요. 얘가 a예요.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는 0. 그래서 a는 2 또는 음수. 근데 a는 양수라 그랬죠? 이렇게 되겠죠. 그럼 a가 2라면 a가 2면은 k는 루트 3이죠. 됐습니까, 여러분들? 여기가 루트 3이니까 자, 여기에 넓이가 fx가 이렇게 안 생겼어요. 그럴 수도 있어요. 요게 fx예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요게 fx고 요 영역의 넓이가 2입니다. 여기 빨간색. 그러면 요 사각형의 넓이는 3이죠, 3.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1이죠? 여기도 1이죠? 여기도 1이죠? 답은 2죠. 됐습니까? 오케이? 됐습니까? 네, 여기까지.